자, 뭐 기본에 있는 문제치고는 뭐 별로 어렵지 않아서, 자, 이것의 두근이 알파와 베타인데 알파와 베타가 일 대 일에, 그러니까 알파는 그냥 알파라고 쓰고 베타는 이 알파라고 쓸게. 여기다 대입해. 첫 번째 알파 대입하면 이렇게, 두 번째 이 알파를 대입하면 이 케이 알파, 그리고 지수는 해결 방법이 나누기야. 그러니까 나누고 나눈다고. 자, 이거 나누면 K알파, K알파 없어지니까 우변은 이만 될 거고, 이거 나누기 여기가 사분의 이 알파, 사분의 알파 뭐 해야 돼? 나누기는 빼기잖아. 사분의 이 알파에서 사분의 알파를 빼니까 사분의 알파가 되겠지. 그게 일이 돼야 되니까 알파는 사야. 됐지? 알파가 사니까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이에 x자리에 사를 대입하는 거야. 사 대입하고 x자리에 사 대입하니까 결국 사 케이는 이지, k는 이분의 일이네. k가 이분의 일, 알파가 사, 사는 이의 제곱, 그리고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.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됐지?